쪽이 꽃이 좋아.
네.
예, 그 다음에 이제 북쪽을 보면 되지. 내가 이제 여기 깔라, 여기, 저기서 잘란 건데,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두 개 있으면 둘 중에 하나. 어, 둘 중에 하나 괜찮은 거. 둘 중에 하나 가지고. 아까도 했잖아요. 내가 남길, 따야 될 꽃을 다 해둔다고 다 이게 좋은 품질 사과가 되는 게 아니니까.
네.
어, 여기도 여기까지 가면 될 것 같고. 그죠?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이제, 어, 올라가면 내려고 내려가면 올리고 계속 이 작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
네.
우리가 이 과원에 이거 작업을 하는 거는, 어, 오월 달까지 이런 작업을, 이런 작업은 잘 하지 않는데, 만약에 적과라든가 모든 작업은 오월 달 안에 끝나야 된다.
네. 네.
육, 칠, 팔월 달에는 이 가위 들고 이런 유인치 들고 이 밭에 들어오면 안 돼.
아,
어, 그때는 나무가 알아서 꽃눈을 만드는 시기란 말이야. 그래서 그때는 나무를 어떻게 그늘이면 안 된다. 예, 맞죠? 꽃이 다 여기까지 꽃이 괜찮아요. 그러면 꽃이 왜 괜찮노? 햇빛이 잘 들어왔다는 얘기지.
네.
예, 꽃이 꽃이 괜찮은 건 안쪽에는 꽃이 안 좋고. 자, 자, 꽃이, 어, 이건 안 돼. 이 위치에서 가늘다라고 가늘어 가지고 다 좋은 게 아니야.
아,
이 위치에서 이 나무는, 이 가지는 가늘어.
네.
맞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, 이 가지가 어디에 있었다 하면 위쪽에 있어야 돼.
아,
그러니까 위쪽에서 괜찮으면 이제 괜찮은 건데, 이게 나리따로 해놨으니까 그래도 밀식보다는 좀 넓어. 넓잖아요.
네.
그래서 밀식 같으면 한 이 정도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바로 옆에 나무가 있으니까. 아, 이거는 한 이 정도까지 들어가도 됩니다.
아.